대표가 국회 연설에서 그동안에 우리가 2년 동안 자유한국당이 더불어민주당 이중대 하느라고 한 번도 못한 말을 했습니다. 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나마 속이 좀 뚫렸다 이러는데 그래도 미흡합니다. 우리가 정작 듣고 싶었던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5.18 유공자 명단 공적조사 이거 하라 하는 얘기도 없었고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백서에 대한 얘기도 없었습니다. 정작 우리가 듣고 싶은 얘기는 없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문재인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지금 국회 윤리위원회에 회부됐습니다. 고발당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유한국당도 이해찬 의원하고 또 홍영표 대표를 윤리위에 또 고발했습니다. 맞고소 했는데 뭐 그건 뭐 정치적으로 자기들끼리 하는 쇼에 불과합니다. 뭐 누가 뭐 여태까지 윤리위에 회부돼 가지고 누가 한 사람 국회의원 제명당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 우리가 정작 듣고 싶은 얘기는 5.18 유공자, 저는 유공자를 안 합니다. 유령자라 그럽니다. 5.18 유령자 명단 공개하라. 그리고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백서 만들고 그거 TF 조사위원회 자유한국당 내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그거 만들겠다는 얘기가 일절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요구해야 될 그런 사항들이고, 자, 유튜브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 나왔습니까? 저는 사실 2014년부터 유튜브를 했습니다. 했는데 뭐 이런 정치방송이 아니고 음악방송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미미합니다. 그때는 유튜브가 우리 국내에 알려지지 않아서 제가 유튜브 하게 된, 본격적으로 하게 된 동기는 2016년 11월 19일 날 서울역 우리 박근혜 대통령 하야 반대 집회 1차 집회 때 나와서 아, 이거 큰일 났다. 유튜브라도 해서 좀 알려야 되겠다 해서 제일 먼저 뛰쳐나왔습니다. 유튜브 하려고. 그래서 그게 결국은 많은 분들이 나오게 되고, 이거 유튜브는 실질적으로 개인 유튜브입니다. 개인. 혼자서 뭐든지 어떤 내용이든지 무슨 말이든지 할 수 있는 개인적인 자유가 있는 유튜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서버가 있고 미국의 어떤 규제를 받지 대한민국의 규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당연히. 자, 그래서 저희들이 많은 유튜버들이 그 이후로 나와서 지금은 유튜브 천국이 됐습니다. 유튜브 천국이 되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유튜브를 이 민주당에서 이 정부가 규제하려고 우리 두더지 보죠. 그 게임. 두더지 하나 때리면은 하나 또 튀어나옵니다. 두 개, 세 개가 나옵니다. 우리는. 엄청나게 많은 보수 우파의 유튜버들이 재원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규제하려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법을 만들어서 규제하려고 그럽니다. 우리가 박근혜 이명박 정권 때 이 유튜브 좌파 유튜브들 많았습니다. 우리는 몰랐습니다. 그때 라디오 방송에 팟캐스트라는 이름을 달고 김어준 외에 많은 그 좌파 언론들이 교통방송, 그 다음에 종교방송에서 그런 방송을 했습니다. 불법입니다. 그거. 종교방송, 교통방송에서 정치방송을 할 수 없는데도 그 사람들은 나와서 우리 보수 정치인들을 비하고 폄하하고 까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우리가 역전이 돼서 바뀌어서 개인적으로 전부 나와서 현장에서 열심히 이렇게 돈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우리 나라를 위해서 지금 불안한 이 국내 정세를 위해서 이걸 한 분이라도 알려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에서 순수한 애국심으로 나왔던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 법으로 아무리 규제를 해도 우리는 두더지처럼 또 한 사람 나오고 또 한 사람 나오고 계속 나오게 됩니다. 자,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준비하고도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를 배우려고 하는 분들도 많고 간단합니다. 뭐 하루에 한 서너 시간만 하면 다 배우니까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도 아, 나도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나오세요. 나오셔서 현장에 와서 이런 내용들을 우리 국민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알리지 않고는 우리 지금 2030 세대들이 알려도 모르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왜 유튜브를 하게 됐는지 이런 이유들을 알리고 또 국민들이 깨우쳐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유튜브가 규제를 할 수 있는 법을 만들면은 사실 우리 유튜브가 조금 그래도 나와서 뭐 광고비라도 뭐 조금 있을까 하고 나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꼭 먹고 알 먹고 해야죠. 그러나 순수하게 나오시는 분들은 광고에 큰 뭐 의미 부여를 하지 않습니다. 얼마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 현장 유튜버들은 사무실에 앉아서 정치 논평하시는 분들은 저기 저작권 위반, 뭐 음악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광고에 상당한 수익을 받을 수 있지만은 우리 같은 경우는 금방 나왔던 뭐 이런 음악 하나만 나와도 저작권 위반 때문에 광고 수익이 정지가 됩니다. 그런데 그걸 규제하겠다고 또 나서면은 결국은 뭐 그런다고 우리가 죽을 리는 없습니다만은 활동하는데 큰 의욕을 상실하게 되는 그런 걸 노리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절대 그런 거 너무 광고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애국활동 열심히 하는 우리 유튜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